할렐루야. 팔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육 장 말씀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읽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아들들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이야기가 또 그 반전이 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말씀을 묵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 장에 죄가 세상에 들어왔죠. 결국 아담과 하와는 범죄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책망을 들었고 에덴 동산 밖으로 쫓겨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덴 동산 밖에서는 또 다른 죄가 벌어졌죠. 그래서 죄가 가만히 있지 않고 점점 발전하고 점점 증폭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걸 느껴야 됩니다. 그냥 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었네. 아, 그냥 뭐 동생을 때려 죽였네. 화가 많이 났었나 보네. 그냥 요렇게만 생각할 것이 아니고, 아, 죄가 더 증가되고 있구나. 더, 더 무서운 죄를 저지르게 되는구나. 더 많은 사람들이 죄를 저지르게 되는구나. 이런 변화, 점점 심각하게 좋지 않은 모습으로 그렇게 확장되고 있다는 것을, 이런 걸 느껴야 됩니다. 이런 것 느끼는 것이 영적인 감수성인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 다 일일이 다 기록해 놓지는 않았지만 당시의 사람들이 점점점 더 다양한 종류의 죄를 저지르게 되었다. 점점 죄를 더 많이 저지르게 되었다. 그것을 느껴야 됩니다. 그렇게 계속 죄가 발전해서 오늘 우리들의 시대까지 온 거예요. 얼마나 지금 과거에 있었던 죄가 작지 않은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더 큰 규모의 죄가 자행되고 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 가인이 아벨을 쳐 죽였어요. 가벨이, 아벨이 그렇게 죽임을 당할 정도로 실수를 했고 범죄를 했고 잘못을 했느냐? 아무 잘못 없었어요. 아벨은 참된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그게 형한테 얻어 맞아야 될 죄는 아니잖아요. 그러나 질투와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가인이 아벨을 죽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셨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다가 결국 죄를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죄가 너를 다스리고자 원할지라도 너는 죄의 다스림을 받지 말고 네가 죄를 다스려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결국 죄의 다스림을 받는 것을 가인은 선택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책망을 들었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동생을 죽였느냐? 네 동생은 아무 죄가 없었다. 네가 이렇게 죄를 저질렀고 땅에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렸으니 이제 땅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 한번 땅이 저주를 받았는데 가인 덕분에 한 번 더 저주를 받습니다. 그래서 가인은 농사짓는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리저리 떠도는 인생이 아니라 한 군데 정착해서 사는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너는 땅에서 방황하고 유리하고 떠도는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지금까지는 구슬땀을 흘리면 먹을 것을 얻을 수 있었지만 앞으로는 구슬땀을 흘려서 땅을 갈아봤자 너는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것이다. 가인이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의 징벌이 너무나 커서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그럼 어쩌겠습니까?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쫓겨났습니다. 멀리 떠나서 거기서 아내를 얻고 거기서 자녀들을 낳았지만 결국 가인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했습니다. 회개하는 모습도 없고 후회하는 모습도 없고 가인의 후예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찾고 그런 삶이 아니고 하나님 없이 자신의 힘만으로 살아가는 그런 방법만을 터득하며 살았습니다. 그래 기록을 보면 가인의 오대손 라멕은 사람을 죽여놓고서 자랑스럽게 말을 합니다. 어떤 놈이 나한테 조그만 상처를 입혔어. 내가 그래서 분노를 그에게 터뜨려서 그를 쳐 죽였어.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녀들이 뭘 보고 배우겠습니까? 그러나 가인의 가문에서는 희망이 없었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세상이 암울해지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가인의 집, 어, 아담의 집에 새로운 자녀를 주셨습니다. 셋이라는 자녀를 주셔서 아벨을 대신하는 그런 어떤 신앙의 계보를 이어갈 만한 그런 자녀를 주셨죠. 셋이 장성하여 자녀를 낳아서 이름을 에노스라고 불렀고, 에노스의 시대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를 드리기 시작을 했다. 물론 그 예배에는 가인의 가족들은 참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셋과 에노스의 가족들, 그 소수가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를 시작했던 것이죠. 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어저께 묵상했던 말씀에서는 이제 아담 집안의 족보가 나타나죠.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노아에 이르기까지의 십 대, 간략간략하게는 누가 몇 살에 아들을 낳았고 몇 년을 더 살았으며 몇 살이 되었을 때 죽었다. 이런 식의 기록이 이어지는데 중간에 아담, 그리고 에녹, 그리고 나중에 라멕과 노아의 시대에 대해서는 그 전형적인 형식을 벗어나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노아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성경을 보면요, 망원경과 돋보기가 생각이 납니다. 급하게 아담에서 노아 때까지 이야기를 말씀하실 때는요, 급하게 급하게 달려갑니다. 멀리서 망원경으로 보는 것 같아요.
멀리서. 그런데 노아의 시대가 딱 시작이 되죠. 오늘 말씀부터는 잠깐 멈춥니다. 급하게 달려가는 게 아니고 멈춰서 노아 시대 때 있었던 일을 돋보기로 들여다보는 것처럼 자세히 말씀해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이 달려갈 때 같이 달려가고 성경이 멈춰설 때 같이 멈춰서서 자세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문단의 흐름과 달리 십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말씀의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는 배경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이미 아담 때에 가인이 범죄를 해서 가인의 계보가 만들어지고 그들이 계속해서 죄를 양산하는 상황, 그리고 셋의 자녀들 중에서도 어쩌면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한 자녀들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래도 그의 자녀들 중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예배를 드리던 사람, 하나님과 삼백 년이나 동행했던 사람, 하나님의 위로를 간절히 갈망하는 사람들이 나왔던 것이죠. 자, 그러나 배경은 그렇게 희망적이지만은 않습니다. 오늘 말씀 첫 구절에 좀 이제 해석이 난해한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만 차근차근 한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구절에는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사람들이 땅 위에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잘못된 일은 아니죠. 애초에 하나님께서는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복을 주시면서 명령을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번성해야 마땅한 일입니다. 그렇게 번성을 하는데 그들이 착한 사람으로서 번성을 하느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그런 모습으로서 번성을 하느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자기 멋대로 죄를 지으면서 사는 그런 나쁜 사람으로서 번성하느냐, 전혀 다른 문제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때에 딸들이 태어났습니다. 계속 아들만 태어나다 갑자기 딸들이 태어난 걸까요? 그럴 리가 없죠. 예. 아들도 태어났으면 딸도 태어났을 것입니다. 그동안에도. 예. 그러니까 가인도 아내를 얻었겠죠. 자, 그렇게 이제 사람들이 이제 태어나는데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 멋대로 마음에 드는 여자 전부 다 아내를 삼아버린 겁니다. 뭔가 자연스럽지 못한 모습입니다. 이 일을 행한 존재가 누구인지를 떠나서 이 일은 바람직하지 않은 일이죠. 우리는 라멕이 두 명의 아내를 얻었다는 모습을 보면서도 야, 이놈들 이제 지 욕심껏 사는구나, 쾌락적으로 탐욕적으로 사는구나, 그런 것들을 느꼈는데 두 명이 아니라 아름다운 여자를 보는 대로 닥치는 대로 자기 아내를 삼습니다.
그런 모습을 어찌 건전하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 재미있는 표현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런 일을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고 아, 아름답네 그래놓고선 자기 아내를 삼았던 것이죠. 자, 그래서 문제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모습이 여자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을 때의 모습과 너무나 비슷하다. 그때 여자가 어떻게 했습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보았습니다. 두 번째, 그 나무의 열매가 아름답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세 번째, 따먹었습니다. 자기 것으로 만들었던 것이죠. 지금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았습니다. 보니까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자기 것으로 삼았습니다. 똑같은 형태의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지금도 전형적으로 죄를 저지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 두 번째는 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누구냐? 그냥 남자라고 하지 않고 사람의 아들이 사람의 딸과 결혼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굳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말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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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죄짓기를 밥 먹듯이 하는 가인의 후손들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분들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냥 아담의 후손들을 이렇게 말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더 많은 경우 아, 이건 천사들이다. 천사들. 욥기만 보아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나님 앞에 모셔섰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아들이고 나머지는 아들이 없다. 그렇게도 말할 수 있겠지만 구약 성경은 하늘에 있는 천사들을 하나님의 아들들로 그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천사들이 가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이 땅에 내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호수아도 만났었고 뭐 선지자도 만나고 여러 경우에 천사가 지상에 내려와서 사람을 만날 때가 있었죠. 그 사람을 만날 때 흐릿한 그림자로 오는 게 아니고요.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입고 우리 앞에서 말을 하는 겁니다. <coughs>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인간이 눈으로 볼 수 없고 귀로 들을 수 없어요. 인간이 천사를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을 수가 없습니다. 천사가 인간이 되어야 돼요. 육체가 되어야 돼요. 우리 사람과 똑같은 모양이 돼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볼 수 있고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 하나님의 아들들은 영적인 존재인데, 히브리서에 보면 모든 천사들은 하나님의 부리는 영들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있는 하나님의 천사들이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법도 없죠. 그런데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지상에 내려올 때는 육체를 입을 수 있었습니다. 육체를 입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명이 끝나면 다시 육체를 입었던 상태에서 본래의 영적인 천사의 상태로 돌아오는 것이죠. 그 과정을 사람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그 과정을 잘 모르기 때문에 천사가 갑자기 자기 눈앞에서 사라진 것처럼 보입니다. 깜짝 놀라는 것이죠. 방금 여기 있었던 사람이 갑자기 사라져버리니까 깜짝 놀라면서 아이고 내가 하나님을 보았구나 그러면서 놀래기도 하는데 천사가 잠깐 육체를 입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하나님의 명령을 받을 그 순간만 아주 예외적으로 잠깐 육체를 입고 사람의 모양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천사는 누구나 자기가 원하면 아무 때나 지상에 내려올 수 있고 자기가 원하면 아무 때나 사람과 똑같은 육체를 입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 많은 하나님 주변에 있는 천사들 중에서 제법 많은 천사들이 지상에 내려와서 사람과 똑같은 육체를 입고 사람들 앞에 나타났던 것이죠. 그런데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름다운 여자들을 보고 욕심에 이끌려서 자기 멋대로 자기 아내를 삼아버린 겁니다. 그렇게 땅에 내려와서 사람의 딸들과 그렇게 뒤섞여서 사는데, 성적인 쾌락을 누리면서 그렇게 사는데, 그런 천사들은 다시 본래 천사의 자리로 복귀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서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있지 않을 것이다. 왜? 육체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그들은 이제 그냥 살덩어리, 고깃덩어리일 뿐이다. 다시 천사의 지위로 돌아올 수가 없게 된 것이죠. 그러나 그렇게 해서 태어난 아이는 천사의 어떤 능력을 부분적으로 이어받아서 다른 사람들과 달리 더 강하고 더 지혜롭고 탁월한 어떤 능력들을 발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일 절과 이 절의 배경을 말씀해 주시고 삼 절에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않을 것인데 이유는 그들이 육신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그들, 그렇게 마음대로 자기 자리를 이탈해서 땅에 내려와서 사람의 모양을 하고 사람의 딸들, 아름다운 여자들을 전부 자기 아내로 취한 그 사람들, 거기서 나온 아이들, 이런 것들을 백이십 년으로 제한하겠다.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벌을 주십니다. 너희가 정령 죽으리라. 근데 몇 년 있다 죽을 건지는 정해놓지 않으셨어요. 아담이 구백삼십 년 후에 죽었습니다. 그러나 여기는 더 강력하게 백이십 년 안에 너희들은 죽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러면서 사 절에는 다시 당시의 상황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땅에 네피림들이 있었다. 네피림. 장부들이죠, 장부들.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들의 후예들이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해서 자녀를 낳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고대의 용사들이고 유명한 자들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육체가 되어버린 그런 경우 말고도 사람들이 점점점 죄악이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죄악의 양으로 말하면 세상에 가득 차버렸습니다. 죄악을 저지르는 빈도, 빈도로 말하자면 항상 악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죽하셨으면 사람을 창조하시는 것을 한탄하시고 근심하셨습니다. 아, 내가 왜 사람을 창조했을까? 하면서 야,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이런 하나님의 탄식이 있으셨던 것이죠. 이걸 가지고 하나님께서 무능력하셨다, 이렇게 될 걸 예상도 못하셨나, 이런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으신 것인가, 지혜가 없으신 것인가, 또 이렇게 또 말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 능력이 있고 없고와 무관하게 감정, 탄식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신앙인도 탄식의 기도를 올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원망이다, 불신앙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결국은 당신께서 창조하신 사람을 지면에서 쓸어버리기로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사람들을 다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
그런데 사람 덕분에 저주를 함께 받아서 함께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 있었으니 그들은 누굽니까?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렇게 할 것이다. 네. 바다 생물들, 어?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식물들, 거기 이제 죽이지 않아요. 그러나 사람과 또 들짐승들과 날짐승들을 하나님께서 쓸어버리겠다. 그렇게 결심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팔 절 반전이죠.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자, 이 표현만 보면 노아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그냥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노아는 편애하셨다. 일방적으로 사랑하셨다. 그런 말처럼 느껴지는데 그렇지 않고요. 이 말의 의미는 노아는 노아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이 어쩌면 이렇게 죄 짓는 일에만 몰두를 하고 있답니까? 하나님, 이 일을 어찌하면 좋습니까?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먹고 같이 탄식을 하죠. 그러면서 노아는 그 세상 사람들의 죄악에 가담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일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노아는 자기 선조들의 어떤 그 유훈을 따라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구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것이죠. 그런 노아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셨고 은혜를 베푸셨던 것입니다. 자, 이제 오 절에 노아의 족보라고는 하는데 누가 아들이 누구고 몇 살에 뭐 이런 얘기는 없고요. 노아가 어떤 인물이었는지 세 마디 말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노아는 의인이었다. 두 번째, 노아는 당대의 완전한 자였다. 완전한 자라는 표현이 인간에게 어울리지 않죠. 신이나 완전하지 인간이 어떻게 완전합니까? 인간 불완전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노아와 그리고 욥의 경우에는 그가 완전했다. 다르게 말하면 순전했다. 그는 정말 정직했고 그는 정말 성실했고 진실했고 착했다. 이런 말들을 다 똘똘 뭉쳐서 완전했다라고까지 표현을 한 것입니다. 당대의 죄악을 일삼는 사람들과 너무나 비교되는 노아의 모습이었죠. 심지어 노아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다. 우리는 이미 어저께 오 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담의 칠 대손 에녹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사실은 에녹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은데 그렇게 자세한 내용이 기록되지는 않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점으로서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표현이 두 번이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중요한 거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사는 길이야. 구원받는 길이야. 용서받는 길이야. 행복하게 사는 길이야. 그걸 알았는지 몰랐는지 노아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 노아의 부친 라멕, 할아버지 므두셀라, 그분들도 나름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었겠지만 그들의 시대에 특별한 사건이 없어서 그랬는지 그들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이렇게 기록하지는 않고 있습니다만, 에녹은 특별하게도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기록하고 있고, 지금 노아를 소개하면서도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십 절에 세 아들을 낳았는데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다. 지난 시간 묵상했던 말씀에는 오백 세가 넘어서 이 아들들을 낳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오백 세 때까지는 왜 모았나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그는 의인이었고 당대의 완전한 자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다. 쉽게 말씀드려서요, 오늘 우리들이 이런 모습이어야 됩니다. 누가 구원을 받겠습니까? 의인이 구원받습니다. 완전한 자, 순전한 자, 신실한 자가 구원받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이 구원받는 겁니다. 하나님하고 빠이빠이 아무리 불러도 오지 않고 있다가 마지막 천국문 열리는 날 하나님 손 딱 잡으면 구원받을 수 있느냐? 그것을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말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해야 구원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많은 시간, 아니 하나님과 모든 시간을 함께 보내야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보낸 수없이 많은 추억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 자들이 구원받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어떤 추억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계십니까? 단순히 옆에 서 있다고 동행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연히 행선지가 일치했을 뿐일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옆에 있으면서 소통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흠모하면서 그렇게 갈 때 그것을 동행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에녹이 그렇게 살았고 노아가 그렇게 살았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시대는 과거 네피림들이 존재했을 때의 그 시대, 하나님께서 탄식하고 한탄하셨을 때의 시대보다도 더 지독하게 악이 차고 넘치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악에 가담하지 않고 스스로를 지켜 경건하게 살고 의인으로, 완전한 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 사시기 바랍니다. 그런 모습으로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게 하여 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